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필에너지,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필에너지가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강보합권에서 주가가 마무리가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목요일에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기록을 했다가, 자, 이제 그 상한가의 종가가 훼손되지 않는, 자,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다라는 거는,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도 주가가 위쪽으로 향하려고 하는 이런 힘 자체가 굉장히 강한 상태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주가의 움직임이 한번 좀 나와 주었어요. 자, 필에너지라는 종목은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죠. 자, 보시면은 필에너지라는 종목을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을 때는, 자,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삼성 SDI와 에코프로비엠이 양극재 44조 규모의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자, 그 당시에 제가 12월 2일에 필에너지를 딱 영상을 찍으면서 분명히 뭐라 했어요? SDI가 에코프로비엠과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는 그 뒤로는 당연히 이 레이저 notching 장비가 필요할 거다. 왜? 어쨌든 배터리를 만들려면은 이 장비라는 게 반드시 필요할 텐데 장비가 없이는 이 배터리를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자, 요러한 이슈가 있었을 때 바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자, 그 뒤에 따라올 수 있는 장비 관련주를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12월 2일이었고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은 18,690원에 있을 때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려본 적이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느냐라고 한다면은 요렇게, 자, 보시면은 1월 5일이죠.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12월 2일이었는데 1월 5일에 한번 이렇게 슈팅을 준 이후로 그 다음에 또다시 눌림목을 이렇게 천천히 줬고요. 자, 근데 저는 눌림목을 줬을 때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12일 전에도 여러분들 매수해라 말씀드리고 13일 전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이때부터 제가 뭐라 했어요? 4680 원통형 배터리 관련돼서 내가 봤을 땐 분명히 이슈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요번에 삼성 SDI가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2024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이제 내년 초부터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함으로써, 자, 이러한 필에너지 같은 장비 관련주들이 모두 다 주가가 좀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거죠. 제가 이걸 항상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우리가 이렇게 뭐에 대한 하나 이슈가 나왔을 때요, 이 회사의 value chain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은 우리가 먼저 이렇게 선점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이슈가 나왔을 때 이거를 먼저 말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상 유튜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저는 필에너지라는 종목이 이제 여기서 상한가가 달성이 됐다라는 거의 의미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자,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날짜에 상한가를 갔다가 보시다시피 장중에 상한가이지만 종가가 20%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의심을 하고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근데 요번에는 아예 상한가를 안착을 시켜버리면서 이제 금요일에도 강보합권에서 끝났다라는 거는 드디어 이제 시장에서 삼성 SDI가 정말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진심이구나 라는 걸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파악을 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LG엔솔 같은 경우는 올해 8월 달부터 여러분들 뭘 양산을 한다고 합니까? 자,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한다고 해요. 근데 사실상 이게 좀 그런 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지금 배터리 3사라고 했을 때 LG엔솔이 있고 삼성 SDI가 있고 그리고 SK온이 있습니다. 자, 물론 SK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두 회사보다 배터리에 대한 업력 자체가 굉장히 늦죠. 왜냐하면 LG나 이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기존의 휴대폰에 들어가는 배터리까지 이제 꾸준하게 만들어왔던 회사들이기 때문에 최소 10년, 15년, 20년 어치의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두 회사 중에 갑자기 LG엔솔이 먼저 야, 우리 원통형 배터리를 올해 8월 달에 만들 거야 라고 치고 달려버리니까 이걸 이제 삼성 SDI 입장에서 봤다가는 야, 이거 난 내가 엄청나게 뒤처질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겁니다. 진짜 까딱 잘못하면 SK온이 먼저 원통형 배터리를 이제 양산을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삼성 SDI는 야, 이제는 삼성은 끝인가 보다 라는 시장의 인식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요번에 인터배터리 행사에서 삼성 SDI가 내년 초부터 원통형 배터리를 확실하게 양산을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아, 이제는 SDI가 확실하게 이 원통형 배터리를 양산을 할 거고, 그러면 이 원통형 배터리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이제 1, 2년 전부터는 설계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자, 그거에 관련돼서 필에너지 같은 회사들이 당연히 수혜를 크게 볼 수가 밖에 없겠구나 라고 이제 시장에서 판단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필에너지라는 종목이 어찌됐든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힘을 이렇게 강하게 가지고 있는데, 자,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자, 뭐 하루는 상승에 나왔다가 그 다음날엔 또다시 하락에 나왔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엄청나게 큰 이런 시장이 계속해서 좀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매매를 하는 게 사실 진짜 쉽지만은 않은 그러한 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하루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가 올라갔다가 뭐 하루는 2차전지 장비가 올라갔다가 뭐 그런 다음 날에는 뭐 CXL 관련주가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으니까 이럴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자, 이렇게 각각의 움직이는 수급들을 제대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하셔야지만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하루 종일 회사 다니시고 그러면서 일하시는데, 자, 이렇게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게 쉽지 않죠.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고 그러면서 영상을 시청을 하니까 이런 수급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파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요, 자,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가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3월 8일 아이윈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보다시피 3월 8일 금요일 8시 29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자, 보시면 제가 아이윈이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과연 아이윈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시초가가 2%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었는데, 자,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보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파악만 하셔도 정말 단기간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종목들 막 받아가셔가지고요. 자, 수익 많이 나서 고맙다고 저에게 수익 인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수익 인증을 볼 때마다 아, 내가 진짜 더 열심히 종목 찾아서 이제 많은 분들께 도움을 좀 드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저에게 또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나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볼 수 있는 이러한 수익으로 내 계좌를 계속해서 불려나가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 자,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다 찾아서 꾸준하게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저에게 이렇게 문자 많이들 보내셔서, 자, 다음 주 월요일에 단타 종목 꼭 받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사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2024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봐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대시세 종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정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반드시 물량 매집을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걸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자, 대시세 종목 올해 들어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 있었습니까? 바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주가가 올라가줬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저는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이미 여러분들께 벌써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게 언제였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2023년 12월 8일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을 다 문자로 분명히 보내드렸어요. 이 당시에 제가 73,000원부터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최근에 이렇게 수익 나서 너무 고맙다고 저에게 굉장히 많이 문자들을 보내주셨거든요. 보시면 엔캠이라는 종목 수익 실현하셔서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거두어 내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냐? 자, 보시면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거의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300% 이상 상승을 해야 되는데 엔캠 바닥에서 고점까지 500% 이상 상승을 하면서 24년 초 확실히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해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번에 엔캠이라는 종목을 어느 정도 좀 수익 실현을 해서 이제 정리를 했으니까 이 다음에 어떤 대시세 종목을 또 찾아봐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하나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종목은 바로 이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자, AI에 관련돼 있는 이 투자금을 9천조 원까지 펀딩을 마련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서 지금 이 생성형 AI 관련주 쪽으로 분명히 세력들이 매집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주가가 많이 하락에 나왔다가 바닥권에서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해놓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또한 이전에 AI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려 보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도 이 엔캠이라는 종목처럼 크게 수익 좀 내고 그러면서 내 계좌의 잔액을 많이 불려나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대시세 종목 찾아놓은 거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제2의 엔캠, 자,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크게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필에너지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드디어 이제 필에너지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좀 인정을 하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필에너지라는 종목을 우리가 사실 어떤 걸 좀 봐야 되냐면은 기간 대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기간 대칭이라는 게 뭐냐면은 주가가 이 고점에서 하락이 나왔던 이 기간이 있을 때 이 기간만큼의 횡보가 나와줘야지만 매물대가 충분하게 소화가 된다라는 게 바로 기간 대칭입니다. 근데요, 지금 필에너지에 보시면 작년 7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이 나왔느냐, 지금 보시면은 작년 11월까지 4개월 정도의 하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11월부터 지금 3월 달까지 대략적으로 4개월 정도의 횡보가 추가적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기간 대칭만 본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확실하게 어느 정도 매물 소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매물 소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냐? 자, 이제는 요 앞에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게 됐을 때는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저는 지금 필에너지라는 종목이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가기 위한 이런 jump up을 하기 위해서 저항을 하나를 반드시 좀 없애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그 저항대가 어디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 여기. 자, 이 날짜에 대략적으로 한 28,800원 정도의 강한 이런 저항대가 좀 기다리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이러한 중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 자, 대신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28,800원까지의 이 저항대가 확실하게 좀 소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그대로 주가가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는 어디로 올라갈 수 있다? 자, 요 구간 대략적으로 45,000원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러한 주가의 위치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필에너지 같은 종목 우리가 뭘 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하는 건 좀 애매하다. 왜냐하면은 28,800원에 있는 저항대에 맞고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한다 하더라도 28,800원을 돌파를 하는 걸 보고 돌파를 매매를 잡든지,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는 눌림목 타점을 잡든지 여러분들이 요렇게 대응을 하셔야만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필에너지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해 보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필에너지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필에너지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필에너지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의 저점을 어디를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주가가 분명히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필에너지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자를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필에너지에 대한 대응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필에너지, 자, 필에너지라고 이렇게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필에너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필에너지에 대한 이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필에너지에 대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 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